안녕하십니까, 부사티비의 부사입니다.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 한 해도 행복이 가득한 그런 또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작년에 촬영하고 지금 십 일 만에 나타났는데 제가 요즘에도 계속 몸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. 그래서 좀 영상이 좀 많이 delay 되고 있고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. 오늘 같이 한번 살펴볼 제품은 요 메카 콜렉션에서 나온 미니, 미니 제품입니다. 요게 우주전함 야마토라고, 야마토 아시죠? 요게 예전에 뭐 애니메이션도 나오고 뭐 일본 하면 또 야마토로 유명하잖아요. 실제 야마토 전함도 있었고, 어떤 일본인들에게는 뭐 나름 자부심이 있는 뭐 그런 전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일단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좀 코딱지 제품이에요. 뭐 코딱지 이래 큰 건 없겠지만 작은 제품입니다. 여기 보면 뭐 일본어로 적혀 있는데 일본어 번역 한번 해볼까요? 요즘에 보면 네이버에 뭐 번역기가 이래 있어 가지고 이미지 번역기라고 치시면 이래 가지고 만약에 찍으면 이렇게 쫙 나오거든요. 이 상태에서 전체 선택해서 보면 이제 여기 보면 사용 설명을 반드시 읽어주라고 이렇게 있고, 요게 이제 번역이 된 겁니다. 요걸로 이렇게 텍스트 번역하면 여기 전체적으로 이게 어떤 건지 이렇게 다 나오기 때문에 요새 이러 할 필요 없습니다. 폰 하나 하면 뭐 다 끝납니다. 이런 식으로 세상 좋아졌죠. 뭐 사진 한번 뿡 찍어 가지고 하면 뭐 바로 나오니까 세상 진짜 좋아졌습니다. 그리고 옆을 보면 이제 이백 엔, 당시 이백 엔이고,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천구백칠십구 년도, 예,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처음 나온 제품인데, 요 마크를 보면 칠십구 년도 제품은 아닌 것 같고요. 그 후에 나온 뭐 재판이겠죠. 아무튼 예전에는 이런 제품이 나왔다는 거. 야, 이거 뭐 사십, 사십 년 이상 지난 그런 금형으로 생산을 했네요. 요거는 일본에서 뭐 할인해 가지고 뭐 백육십 엔에 팔았겠죠. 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뭐 크기가 작은 제품이다 보니까 옛날 우리 그 저 국민학교 때 백 원, 이백 원짜리 크기입니다. 조그매한 크기고, 보통 보면 우리나라도 옛날에 이런 식으로 많이 카피를 했잖아요. 야마토 제품도 카피했는지 그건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요 간단하게 보자면 시리즈가 많거든요. 이 메카 콜렉션인데 그 중에 이제 일 번이 야마토고 이 번이 뭐 뭐 뭐 이렇게 쭉 있습니다. 전함들이 종류가 많은데 그래도 제일 멋있는 거는 일 번 야마토입니다. 나머지들도 뭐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음, 박스를 개봉하자면 간단합니다. 이게 다예요. <laughs> 요게 답니다. 이게 옛날 그 우리 어린 시절에 만들던 그 문방구나 완구점에서 샀던 그 크기의 조그만 제품입니다. 러너, 러너 요 딱 두 장이 들어있네요. 러너 두 장이 들어있고 하단부에는 또 이래 돼 있는데 이것도 번역 한번 해볼까요? 번역 한번 해보자면, 자, 이제 보자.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거 갖다 대고 이거 찍으면 됩니다. 이렇게 이래가지고 콕 찍으면 이렇게 읽거든요. 읽으면 딱 뜨거든요. 이 상태에서 전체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텍스트 번역을 눌리면 쭉 뜹니다. 뭐 고객님에서 꼭 주의, <clears throat> 고객님께 주의를 <clears throat> 주의 꼭 주의 꼭 읽어주세요. 여기 보면 여기 이제 주의 십오, 십오 적혀 있잖아요. 여기 보면 십오 세 이상입니다. 야, 이게 십오 세 이상이라고. 옛날 다 꼬맹이도 다 만들었는데 이거. 이거 우리 꼬맹이 때는 뭐 팔 세, 구 세 시절에도 다 만들었습니다. 자, 자그마한 부속이 있다고 입에 넣지 말라고 적혀 있고 질식 등 뭐 여러 가지 이래 적혀 있네요. 아무튼 또 설명서는 하, 이거 참 우리나라도 이거 옛날에 많이 따라 했죠. 어, 설명서 따로 들어있지 않고 이런 식으로. 근데 일본은 와, 역시 바닥에다가 이렇게 주의사항을 다 적어놨네요. 어, 신기하다. 아무튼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안쪽에는 간단하게 설명서가 이렇게 있습니다. 작지만 알찬 제품입니다. 이런 식으로 뭐 각종 대포들이 막 사방천지 달리고요. 이런 식으로 작지만 진짜 알찬 제품입니다. 심지어 뭐 스탠드까지 들어있네요. 옆면에는 또 다른 뭐 여러가지 또 적혀있네요. 이게 뭐 이백육십오 미터 정도 크기가 되고 뭐 이렇게 적혀있네요. 야마토에 대한 내용입니다. 뭐 이거는 솔직히 가상의 그거이기 때문에 어, 실제 야마토는 아니죠. 그리고 런너를 살펴보자면, 야, 이거 조그만데 이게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이 정도의 품질이 나왔다는 거는 참 대단하네요. 이 제품은 천구백칠십구 년도 제품은 아니고 그 이후에 아마 재판에서 나온 걸 겁니다. 이 반다이 만세 마크가 아니, 아니잖아요. 이것도 만세 마크가 나왔겠죠. 제가 만세, 반다이 만세 마크를 별로 볼 일이 별로 없어가지고 아무튼 이건 반다이 빨간 마크입니다. 요즘에 다 파란 마크로 바뀌었죠. 뒷면에는 이런 식으로 있고, 예, 금형을 보시다시피 천구백칠십구 년도 Made in Japan이라고 적혀있네요. 어, 여기 이제 생산 언제 했다 뭐 그건데 보면 적혀있죠. 이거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게 이제 하부 하부 판때기고, 요게 이제 상부 판때기입니다. 그 다음에 각종 대포들이 이래 있고, 아무튼 간단합니다. 요거 뭐 만드는 데는 순식간에 끝나겠죠. 어, 칠 안 해도 이쁠 것 같아요. 근데 야마토는 이제 보시다시피 요 하부 쪽에는 붉은색이 되어야 좀 멋있습니다. 근데 요거는 이제 칠을 해야 되니까, 어, 이거는 뭐 에나멜 얼마 들어가지도 않겠네요. 아무튼 요런 식으로 깔끔하고 귀여운 제품입니다. 요 삼각형 요게 이제 스탠드겠네요. 어, 그렇게 따지면 이게 룸너가 석 장이 들었네요. 두 장인 줄 알았지. 여기 한 개 있고 여기 한 개 있고 요 뒤에 또 한 개가 있습니다. 총 석 장이 들었습니다. 야, 이게 작지만 참 엄청 귀여운 제품이네요. 옛날 국민학교 때 <clears throat> 이런 거 진짜 많이 만들었거든요. 어, 굳이 야마토가 아니더라도 우리나라에서 뭐 이런 백 원짜리, 이백 원짜리 제품이 원체 많았으니까 이런 제품, 그때 우리나라 제품들도 한 사백 원, 삼백 원, 사백 원 주면 이렇게 뚜껑 열리는 프라모델을 구입했던 거 기억납니다. 백 원짜리, 이백 원짜리 같은 경우 옆에 이제 뚜껑 열어가지고 하는 거고, 이래, 이렇게, 이렇게 빼는 거고, 보통 삼백 원, 사백 원 넘어가면 이런 식으로 조금 고급스럽게 뚜껑이 열리는 제품으로 나왔던 기억이 납니다. 뭐 작다 보니까 뭐 크게 볼 건 없지만 그냥 그래도 옛날 우리 어린 시절에 그 추억의 향수를 느낄 수 있는 제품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요 작으니까 요런 작은 제품이 은근히 또 매력이 있거든요. 그리고 국산 제품 중에 옛날에 단종됐던 그 백 원짜리, 이백 원짜리 제품이 요즘에 몇만씩 줘야 되거든요. 그만큼 많이 올랐습니다. 그게 왜 그러냐면 그 당시 학생들이 다 돈이 없었잖아요. 용돈 백 원씩 받고 이랬기 때문에 그, 그게 아무래도 추억이 제일 많죠. 백 원짜리 제품들. 어떤 거 같은 경우는 뭐 백 원짜리인데도 뭐 엄청 비싼 제품 몇십만 원씩 하는 제품도 있어요. 그럼 구하기 힘들고, 이런 식으로 요즘에도 이 제품 같은 경우도 요즘에는 옛날에 단종돼, 단종이 돼가지고 보기 힘들더라고요. 물론 뭐 이게 시리즈가 뭐 한 스물 몇 가지인가 되는 것 같던데 그걸 다 가지고 있으면 그 뭐 콜렉션 패키지도 팔았는데 그때 살까 말까 하다가 구입하지 않았거든요. 일 번이 제일 중요하니까 일 번만 가지고 있으면 그래도 뭐 될 것 같아 가지고 요거는 뭐 어떻게 저한테 있는데 나머지 것들은 없습니다. 나중에 구하게 되면 또 한번 올려보도록 하고, 일단 제가 지금 몸이 많이 안 좋은 관계로 어, 요 정도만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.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